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 일. 음, 어제 에이치아이피 수업이 있어, 있어서 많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늦게 자서 오늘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났네요. 그래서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운동을 건너뛰고, 그리고 또 오늘이 카네기, 카네기 골프회가 있는 날이라서 또 운동을 많이 하겠죠. 오늘 하루도 무척 맑습니다. 이렇게 맑은 하루가 시작됨에 감사드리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너무 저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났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히 보내겠습니다. 아카바의 선물 네 번째 두루마리. 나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유사 이래 마음이나 가슴이나 눈이나 귀, 손과 머리와 입이 나와 꼭 같은 사람은 없었다. 나와 똑같이 걷고 말하고 움직이고 생각한 사람은 이전에도 없었고 현재에도 없으며 그리고 앞으로도 또한 없을 것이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나의 형제다. 그러나 나는 그들 누구와도 다르다. 나는 유일한 창조물이다. 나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비록 나도 한 마리의 동물에 지나지 않지만 동물 취급을 받고 만족하지는 않겠다. 나의 마음속에는 예부터 그 누구에게서도 볼 수 없었던 불꽃이 타오르고 그 불빛은 현재의 나보다도 더 좋게 되도록 끝없이 나를 자극해왔고 나는 또한 그렇게 될 것이다. 나는 이 불만스러운 불을 계속 부채질하여 내 자신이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겠다. 그 누구도 나의 그림 솜씨를 꼭 닮을 수는 없으며 그 누구도 나의 손재주와 꼭 같을 수는 없으며 그 누구도 나의 필체를 흉내낼 수도 없고 또한 그 누구도 나와 꼭 같은 능력을 가진 사람은 있을 수 없다. 이제부터 나는 나의 이러한 개성을 더욱 뚜-, 뚜렷이 나타내련다. 왜냐하면 이것이야말로 앞으로 훌륭하게 전진할 수 있는 밑천이 되기 때문이다. 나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다른 사람을 모방하는 헛된 시도는 결코 되풀이 않으리라. 대신 나는 나의 독특함을 시장에서 나타내겠다. 나는 이 독특함을 공표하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겠다. 나는 다른 사람과 유사한 것을 감추고 특수성을 강조하겠다. 또한 나는 이러한 원칙을 내가 보여주고자 하는 능력에 적용하겠다. 다른 사람들과 다른 생각과 행동. 또한 나는 이러한 특수성을 자랑한다. 나는 자연의 유일한 기적이다. 나는 희귀하다. 그리고 모든 희귀한 것은 가치 있는 법이다. 그러므로 나는 값있는 존재다.
나는 수천만 년의 진화 끝에 태어난 존재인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지난 왕국의 지혜로운 군주들보다도 훨씬 훌륭한 정신과 육체를 소유하고 있다. 그러나 나의 정신, 나의 마음, 그리고 육체는 가만히 놓아두면 침체되고 썩고 죽고 말 것이다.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 내가 지니고 있는 건 단지 얼마 안 되는 두뇌와 보잘것없는 육체와 지난날, 보잘것없는 육체이지만 지난날보다 몇백 배의 성공을 가져올 것이며 오늘 나는 그것을 착수하는 것이다. 나는 결코 어제의 성취에 만족하지도 도취하지도 않으며 또한 자만하지도 않으리라. 왜냐하면 사, 그것은 사실 너무나도 작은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내가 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이 이룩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나를 탄생시키기 위한 기적이 나의 출생과 더불어 끝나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그런데 어째서 나는 그 기적을 오늘의 나의 행동에 확대시킬 수 없다는 말인가? 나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나는 이 세상에 그냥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니다. 나는 이 세상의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고 그 목적은 하늘의 모래알처럼 위축되지 않고 산처럼 커져야 한다. 이제부터 나의 모든 노력을 다하여 가장 높은 산이 되게 하고 나의 가능성을 무한정 확장시킬 것이다. 나는 인류와 내 자신 그리고 나의 직업에 대한 지식을 높임으로써 나의 능력을 증진시키리라. 나는 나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하여 말하는 솜씨를 단련하고 실천하고 개선하리라. 왜냐하면 이것이야말로 나의 경력을 쌓는 원천이 되며 수많은 사람들의 성공은 뛰어난 말솜씨를 통해 얻어질 수가 있었기 때문이다. 또한 나는 나의 태도나 품위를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을 끝없이 찾아내리라. 왜냐하면 이것은 모든 사람을 달콤하게 매혹시킬 수 있는 사탕이기 때문이다. 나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나의 활력은 나에게 도전해오는 그 어떤 것이라도 타개해 나가게 할 것이며 나의 행동은 모든 것을 잊게 할 것이다. 나의 가정 문제는 가정에 남겨두리라. 나는 밖에서는 결코 나의 가족 생각은 하지 않으리라. 이것은 나의 머리를 무겁게 하기 때문이다. 또한 밖에서의 문제는 어디까지나 밖에만 남겨두리라. 집에 있을 때 직장에 관한 것을 생각하게 되면 이로 말미암아 나의 사랑의 감정도 약화될 것이기 때문이다. 직장에서 나의 가족을 생각할 여간은 없고 또 집에서 직장을 생각할 여간은 없다. 각각 서로를 분리함으로써 둘을 병행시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계속 분리되어야 하리라. 그렇지 않으면 멸망하리라. 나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나는 보기 위한 눈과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나는 마침내 생에 대한 위대한 비밀을 깨달았다. 즉 문제점들인 실망이나 상실 따위는 실상은 그 뒷면에 절호의 기회가 감추어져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다. 나는 이미 그들이 잊고 있는 눈을 보고 나는 이미 그들이 입고 있는 옷을 보고 사람을 평가하는 바보는 아니다. 나에게는 사물을 꿰뚫어보는 눈이 있다. 나는 옷 속에 감춰져 있는 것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으리라. 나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짐승, 식물, 바람, 비, 바위, 호수, 그 어느 것도 나와 똑같은 시작을 가지는 못했다. 나는 사랑을 가지고 잉태되었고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다. 과거에는 이런 사실을 생각하지 않았으나 앞으로는 그것이 나의 삶을 이루고 안내하게 될 것이다. 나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자연은 실패를 모른다. 따라서 자연은 성공하며 나 또한 그러하리라. 또한 개개의 성공은 다음의 투쟁을 더욱 쉽게 해줄 것이다. 나는 성공할 것이, 성공할 것이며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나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다. 나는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리라. 그리고 나는 성공, 성공보다 중요한 행복을 찾으리라. 나는 크게 웃으며 행복한 삶을 살리라. 아카바의 선물 네 번째 두루마리 읽었습니다. 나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기적임을 명심하면서 오늘 하루하루도 충실하게 살겠습니다.